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이번 VS 프로그램의 MC를 맡은 장윤영.
이세영입니다. 40초 남았습니다. 선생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가운데로.
Clever, clever, clever people. 똑똑한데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면 각 선생님들의 1분 연습 시간이 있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1분 동안 연습 시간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했어요.
40초 남았습니다. 사이드 하나, 둘, 셋.
프라이드.
다 동시에 하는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네? 동시에. 첫 번째 질문은 무산으로 되었는데요. 자, 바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탕수육은 부먹, 찍먹. 하나, 둘, 셋.
주먹.
찍먹하셨습니다. 서명생 팀 1점입니다. 자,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냉면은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물레.
그러면 세 번째 질문입니다. 국어과 최강미남은? 세 번째 질문은 국어과 최강미남은 병수쌤 vs 기찬쌤! 하나, 둘, 셋!
병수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다시 도입을 한다면 외고 아니면 일반고? 하나, 둘, 셋.
외고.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경기외고의 충신춘왕은 우경쌤 vs 하경쌤. 하나, 둘, 셋!
우경쌤.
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둘 중 한 곳에서 살아남아야 한다면 경기외고의 피레침, 공작새의 우리안. <laughs> 경기외고의 피레침 안쪽에 위에서 살아남거나 공작새 우리 안쪽에 살아남는 자, 동시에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공작새 우리안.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둘 중 원하는 헤어스타일은 첫 번째 짱구의 민머리, 두 번째 기영이의 핏기 가위. 하나, 둘, 셋.
짱구의 민머리.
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아, 끝났어요. 네. 최종적으로 저희는 4개를 맞췄고
저희 팀은 5개를 맞췄습니다.
승자는 바로 9개의 질문 중 5개를 맞추신 이보름 한보름 선생님과 이보름 선생님 팀이네요.
한보름 선생님과 이보라 선생님이십니다.
네. 이쪽에 계신 분들만 자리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주 하는 일본어.
시사시부리! 마피아 말고. 아니. 그러니까 경찰. 일제강점기 때 나쁜 놈.
독립군 말고 일본군 말고 일제군 일본이랑 친하게 지내는 친일파! 사이비 패스할까요?
네, 전체 다 맞추셨는데요. 네. 하나 패스하시고 다 맞추셨네요.
네, 총 지금 시간이 1분 58초밖에 지나지 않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시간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김경아 선생님의 차례이신데요. 시작 전 김경아 선생님을 응원하는 관중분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아 선생님을 응원하는 관중분들은 함성을 질러주세요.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어 남자 중국어 남자
중국어 선생님 다른 분이요. 중국어 쌤 다른 분이요.
김철한 쌤.
중국 국기 오성기.
오성홍이! 이거 쿠키!
나만 말고요. 나만 말고.
북한. 아, 지금 내가 맡고 있는 반 몇 반?
1학년 5번.
1학년 빼고 5반. 선생님의 진영으로 이동해주세요. 유은주 선생님이 승리할 거라고 예상하는 학생들은 이쪽으로, 이서원 선생님이 승리할 거라고 예측하는 학생들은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룰인가? 모두 이동하신 건가요? 그럼 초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0.
땡!
자, 그럼 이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위바위보로 공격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생님들은 가위바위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유은주 선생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공격과 수비 중 어느 것을 먼저 하시겠어요?
공격할게요.
유은주 선생님께서 공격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유은주 선생님이 먼저 공격하시면 됩니다.
자, 유은주 선생님을 응원하는 학생들은 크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이에 맞서는 이상호 <laughs> 선생님을 응원하시는 분들도 크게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오늘 패션 진짜 이해 못하겠는 거 알지?
당연하지. 여기 되게 소소하게 너네 반 애들만 간 거 알지?
좀 알고 말하지. 월급 쇼핑으로 다 나가는 거 알지?
당연하지. 쌤이랑 나랑 동갑인데 나보다 한 5살은 더 들어 보이는 거 알지?
당연하지. 이거는 내가 한 얘기는 아니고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얘기해 주신 건데 아이콘에 BI 닮은 거 알지?
당연하지. 우리 학교에서 인기 많은 거 우리 학교에 되게 촉한 선생님 없어서 그런 거 알지?
당연하지. 응? 올해 혹시 소개팅 했어요?
당연하지.
아직 안 끝났는데 소개팅 잘 안 된 거 눈 높아지는 거 알지?
당연하지. 네 소개팅 잘 안 된 거 너 빼고 우리 다 이유 아는 거 알지?
선생님들께서는 질문을 생각하지 못하실 시에는 학생들에게 질문을 대신 맡겨도 됩니다. 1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체육 선생님인데 남자애들보다 체육 못하는 거 알지?
당연하지. 솔직히 우리 학교에 여자로 생각하는 여자 선생님 있지?
당연하지. 찬스 준비됐어요?
우리 학교에 대화해본 사람보다 안 해본 선생님이 더 많은 거 알지?
당연하지. 아까 얘기했던 여자로 생각하는 여자 선생님 나지.
수비자이신 이성환 선생님께서 당연하지라고 대답을 못하셨기 때문에 유은주 선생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연리회우.
아리가또.
연리회우. 경기외고. 경기. 모르겠어.
패스할까요, 두 분 다?
경기외고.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에몽. 엘리베이터. 다시. 천천히, 천천히. 무슨 파지?
크리스마스.
애니메이션. 잠깐만. 더너위츠? 더너위스? 저너위스? 다시, 다시, 다시. 처녀? 다시, 다시. 처녀, 귀신?
루엘리 선생님께서는 6개를 맞추셨고요.
선생님께서는 한 개를 맞추셨습니다.
끝났나?
루엘리 선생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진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집중해서 봐주세요.
서브로 가위바위보로.
시작!
김정근 쌤 1점입니다. 김정근 쌤 2점입니다. 홍경희 쌤.
김정근 선생님께서는 탁구제 대신 천년 동안으로 경기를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연습 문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캐릭터 이름은 이상해 씨입니다. 이상해 씨라는 캐릭터의 이름을 이차 선생님은 맞추셨는지 O, X로 인정하시면 되는 게 연습 문제인데요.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편하게 이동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영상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무엇일까요?
도라에몽.
정답은 이상희 씨입니다.
아까비.
네, 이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참여자들은 이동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정답이 나오면 정답을 영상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일단 연습 문제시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셔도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질문에 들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릴 적 이 캐릭터에 더 가까웠지라는 질문에 채연 선생님은 무엇이라고 답했을까요? 수줍음 많은 이슬이, 그다음에 말괄량이 자두.
이슬이는 이쪽으로, 자두는 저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하신 건가요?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5, 4, 3, 2, 1. 네, 더 이상 이동하실 수 없습니다. 자, 정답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어릴 적 어느 캐릭터에 더 가까우셨나요? 자두 vs 이슬이.
정답은 자두입니다. <laughs> 선생님은 원래 어렸을 때 톰 소여나 해리포터 이런 모험소설을 좋아했고 약간 밖에서 뛰어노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정답은 오른쪽에 계셨던 자두였는데요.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탈락하신 분들도 이따 나가실 때 라면 박스씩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병수 선생님은 이 스폰지밥 캐릭터의 이름을 맞추셨을까요? 여기가 O, 여기가 X입니다. 자, 다 이동하신 건가요? 그렇다면 정답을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스펀지 아닌가요?
정답은 스폰지밥입니다.
아닌가요? 아, <laughs> 헷갈려. 스폰지밥. 맞아, 맞아. 알았어, 알았어.
나는 어릴 적에 이 캐릭터에 더 가까웠지에
아쉽게도 아무도 맞추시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판은 다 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입니다. 나는 어릴 적 이 캐릭터에 더 가까웠지라는 질문에 고정래 선생님은 무엇이라고 답하셨을까요? 장난꾸러기 짱구라면 오른쪽, 조금 찌질한 모범생 철수라면 왼쪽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럼 카운트 세겠습니다. 3, 2, 1. 네, 그럼 영상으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해서 질문 드릴 거예요.
네.
장난꾸러기 철수 대 조금 찌질한 모범생 <laughs> 철수 중에서 어떤 캐릭터에 더 가까우셨나요?
아, 네. 더 가까운 거는 철수, 좀 찌질한 철수에 가까웠는데, 좀 더 사실은 철수보다 짱아 쪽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네, 짱아 쪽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어찌됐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그러면 철수를 선택한 이 두 분이 나와 계신데요. 그러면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짱구 한 명과 미니언 30마리 둘 중 하나는 꼭 키워야 한다면? 이라는 질문에 전선희 선생님은 어떻게 답하셨을까요? 짱구 한 명이라면 오른쪽, <laughs> 미니언 30마리라고 했을 것 같으시면 왼쪽으로 이동해주세요.
다 이동하신 건가요? 네, 이렇게 둘이 갈리게 되었네요. 둘 중 한 명은 이제 전동 마사지기를 손에 얻게 됩니다. 자, 더 이상 이동하실 수 없습니다. 정답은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평생 살아야 한다면 30마리 미니언 혹은 내 아들 짱구.
내 아들 짱구. 이유는 하나로도 버거우니까 <laughs> 그래, 충분히 사랑스러우니까 하나로 끝.
네, 이렇게 정답자가 나왔는데요. 이제 우승자가 정해졌습니다.
2018 경기외고 vs 우승자는 남산고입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상품은 전동 마사지기로 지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지금까지 VS를 관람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